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오는 2일부터 일본 미야자키에서 마무리 캠프를 시작합니다. 시즌을 마친 선수단은 내년을 준비하며 기초 체력과 기술을 다듬을 예정인데요. 울산 KBO 폴리그에 참가 중인 선수들 가운데에서도 일부는 캠프에 합류합니다. 특히 신인 좌완 투수 이영재 선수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신인 좌완 이영재 선수는 지난 31일 울산 KBO 폴리그 준결승전에서 호주 멜버른 에이시스와 맞붙었습니다. 0대0으로 팽팽하던 6회 2사 1루 상황에서 팀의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그는 1이닝과 3분의 1이닝 동안 단 한 점도 내주지 않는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볼넷 한 개만 허용했을 뿐 실점 없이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후 7회 초 팀 타선이 결승점을 뽑아내면서 이영재 선수는 팀 승리를 이끌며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신흥고를 졸업하고 지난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7라운드 전체 64순위로 롯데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프로 첫 해인 올해 퓨처스리그에서는 30경기에 출전해 48이닝 동안 4승 1패, 6홀드, 평균 자책점 3.56을 기록하며 꾸준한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1군 무대에서도 3차례 등판에 2이닝 동안 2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첫 등판은 지난 7월 10일 사직에서 열린 두산전이었습니다. 데뷔 첫 타자를 상대로 홈런을 허용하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후에도 포기하지 않고 퓨처스리그와 폴리그에서 경험을 쌓으며 시즌을 완주했습니다. 폴리그에서는 6경기에서 7과 3분의 2이닝을 던져 3승 1홀드, 평균 자책점 0을 기록하며 완벽에 가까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프로 입단 후 이영재 선수는 체격 보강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약 10kg의 근육을 늘리며 180cm, 73kg의 탄탄한 몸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언더사이즈 투수로 평가받기도 하지만 구속은 점점 빨라져 최고 시속 149km를 기록하며 힘과 기술 모두에서 한층 성장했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올 시즌을 되돌아보며 여전히 마른 편이긴 하지만 작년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느낀다며 몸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경기 운영 면에서도 많은 걸 배운 시즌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확실히 프로는 다르다는 걸 느꼈다. 그는 운동량이 아마추어 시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았다며 예전에는 공을 던지지 않는 날은 휴식을 취했지만 프로에서는 매일 캐치볼을 하고 수비 훈련도 이어졌다. 그게 가장 힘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이렇게 힘든데 1군 선수들은 144경기를 어떻게 치르는지 새삼 놀랐다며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다. 보완해야 할 부분이 명확해진 시즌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특히 체력적인 한계를 절감했다고 전했습니다.
롱릴리프나 선발로 등판할 때 50개 정도 공을 던지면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다며 그만큼 스태미너 관리의 중요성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체력이 떨어지면 구속도 함께 떨어졌다. 경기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와 회복 루틴이 정말 중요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시즌 중 트레이닝 파트의 조언에 따라 매일 아침 체중과 악력을 점검하며 몸 상태를 세밀하게 관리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체중이 빠졌다고 느껴지면 더 먹으려고 했다며 하루하루 몸을 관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짧은 1군 경험이었지만 이영재 선수에게는 잊지 못할 시간들이었습니다. 데뷔전에서는 아쉽게 홈런을 허용했지만 그는 1군 무대에 올랐다는 사실 자체가 큰 의미였다. 결과보다 과정에서 배운 게 많았다며 데뷔전에서 홈런을 맞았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무엇보다 1군의 분위기 속에서 큰 긴장을 느꼈고 내 밸런스가 잘 잡히지 않았다고 솔직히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두 번째 등판이었던 9월 24일 삼성전에서는 1이닝 동안 몸에 맞는 공 1개와 삼진 1개를 기록하며 무실점 피칭을 펼쳤습니다. 그는 그 경기에서는 비로소 제 공을 보여드린 것 같다며 조금씩 1군 무대에 적응해가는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올해 자신의 데뷔 시즌을 돌아보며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한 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1년 전만 해도 최고 구속이 시속 140km 초반, 평균 구속은 130km 후반대였는데 지금은 평균과 최고 모두 5km 이상 빨라졌다며 스스로도 구속이 이렇게 늘어난 점이 가장 뿌듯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시즌이 끝난 지금도 훈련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오는 2일부터 시작되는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 참가해 더 큰 성장을 노립니다. 그는 특히 자신을 지도했던 김상진 코치와의 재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영재 선수는 김상진 코치님께 배운 것들을 계속 실천해왔다며 이번 캠프에서도 배운 내용을 완성하고 무엇보다 부상 없이 잘 다녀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감독님 앞에서도 부담 없이 던지고 제가 가진 장점을 더 다듬어 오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또한 이영재 선수는 자신과 비슷한 체격 조건의 선배 정현수 선수에게서 많은 영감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현수 선수는 올해 무려 82경기에 등판하며 철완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번 마무리 캠프에도 함께 참가합니다. 이영재 선수는 정현수 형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많은 경기를 소화하면서도 좋은 투구를 유지하는 모습이 존경스럽다며 이번 캠프에서는 형의 루틴과 관리 방법을 많이 배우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신인 투수 이영재. 첫 시즌의 경험을 발판으로 내년에는 한층 완성된 모습으로 마운드에 오를 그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신인 좌완 투수 이영재가 폴리그에서 인상적인 피칭을 보여주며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 합류를 확정하자 롯데 팬들은 이제 진짜 미래가 보인다는 반응으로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은 특히 7라운드 지명인데 벌써 이 정도면 대단하다. 멘탈이 탄탄해서 앞으로가 더 궁금하다 등 이영재의 성장 과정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데뷔전에서 홈런을 맞고도 무너지지 않고 시즌을 끝까지 완주했다는 점에 대해 정신력이 진짜 프로급이다. 실패를 경험으로 바꿨다는 응원이 이어졌다. 또한 팬들은 체격이 작아도 구속을 149km까지 끌어올린 건 놀라운 발전이라며 그의 노력과 자기관리에 박수를 보냈다. 몸보다 마음이 큰 선수, 꾸준히 성장하는 유형이라는 칭찬도 많았다. 물론 아직 1군 경험이 적으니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야 한다는 신중한 의견도 있었지만 전반적인 팬들의 분위기는 매우 긍정적이다. 이영재가 롯데 불펜의 새 희망이 될 것 같다는 기대 속에서 팬들은 그의 미야자키 캠프 활약과 2026 시즌을 향한 도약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